난방비 미납 안내 봉투 한 장에 보일러 16도에서 손이 멈췄던 72세 우리 엄마. 남들은 난방비 지원도 에너지 바우처도 받는다는데 나는 왜 맨날 이런 봉투만 받지, 평생 나라 도움은 나와 상관없다고 믿고 살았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밤새 뒤척이다가 처음으로 120에 전화를 걸었죠. 어르신, 이런 건 돈 도와달러 오는 게 아니라 어르신 권리가 있는지 확인하러 오시는 겁니다. 그 말을 듣고 처음으로 동행정복지센터 문을 열었습니다. 거기서 기초연금 신청을 하고 난방비 지원 가능 여부를 확인받고 낡은 교통카드를 경로 우대카드로 바꾸는 법까지 배웠습니다. 그날 집에 돌아와 보일러를 16도에서 17도로 올리던 순간 엄마는 처음으로 이렇게 중얼거렸어요. 나는 남의 도움만 받는 사람이 아니라 지원받을 자격이 있는 사람이다. 몰라서 손해보던 인생에서 먼저 물어보는 인생으로. 이 사연의 풀 버전에서는 그 모든 과정을 1시간 넘게 따라가 봅니다.